야, 칠 번은 좀 난이도가 올라왔어. 왜냐면 이번에는 액체 가와 나의 증기압력 곡선을 나타냈대. 서로 다른 종류의 액체들이 나오기 때문에 최소 네 번째, 다섯 번째 오늘 성취 기준은 성취하셨어야 되고, 가와 나는 A랑 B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니까 누가 A고 누가 B인지 내가 찾아줘야 돼요. 그래서 일단 얘네들을 보고 내가 해석할 수 있는 걸 해볼 건데, 일단 첫 번째, 가라는 액체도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증기압력 높아지죠. 나라는 액체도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증기압력 높아지고 있어요. 그걸 확인할 수 있어. 자, 그러면 가와 나에 대해서 증기압력이 누가 더 높은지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, 두 개 딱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지. 보통 증기압력은 같은 온도 조건일 때 비교하는데 여기 표시가 T 도씨로 돼 있으니까 T 도씨에서 한번 볼게요. T 도씨에서 가랑 나 중에 누구 증기압력이 높은 거야? 가가 더 높은 거지. 해서 내가 T 도씨에서 가와 나의 증기압력을 비교했을 때 가가 증기압력이 더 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. 자, 우리 그럼 이거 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까지 살펴봐야 되냐면, 그럼 A와 B 중에서, 아, 가와 나 중에서 어디서 상호작용이 더 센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, 상호작용이 세면 셀수록 증발되기 어려워. 그럼 기체 분자수 적으니까 증기압력 작아지죠. 해서 증기압력이 더 작은 나에서가 분자간 상호작용이 더 크다라는 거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이게 우리가 오늘 배운 네 번째 개념이에요. 서로 다른 액체 종류에서 분자 간 상호작용에 따라 증기압력이 더 세지는지 약해지는지 확인할 수 있다. 자, 그럼 세 번째 끓는 점의 정의를 한번 해볼 건데, 분자 간 상호작용이 세대. 그럼 증발되기 어려워, 기화되기 어려운 거니까 끓는 점 높겠죠. 그래서 끓는 점을 비교했을 때 가와 나 중에서 나가 더 낮다라는 거 설명, 아, 나가 더 높다라는 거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, 이걸 여기 그래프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그래프는 외부 압력을 안 줬어. 내가 만약에 여기가 외부 압력이라고 해볼게. 그럼 각각 액체의 끓는 점은 그 액체의 증기압력이 외부 압력이랑 같아질 때니까 가의 끓는 점은 여기가 가의 끓는 점이고 나의 끓는 점은 여기가 나의 끓는 점이라는 걸 설명할 수 있으면 세 번째 성취 기준 성취한 거지. 끓는 점이라는 건 각각 액체의 증기압력과 외부 압력이 같을 때야. 외부 압력 안 줬어도 외부 압력이 여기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가 가의 끓는 점, 여기가 나의 끓는 점이라는 거 설명하실 수 있으면 굳이 이거 상호작용 비교 안 해도 나가 끓는 점이 더 높다라는 것도 설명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가 끝나고 나머지는 내가 하나 제시해 줄 건데, T도씨 오백 밀리미터 에이치지에서 A의 안정한 상은 액체다라고 하는데, 증기압력 곡선을 기준으로 얘들아, 아래에 있는 애들이 기체 상태고 위에 있는 애들이 액체 상태고 이 선상에는 액체랑 기체가 공존한다고 표현해요.
그럼 이걸, 이거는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울 거라서 지금 이해는 안 시켜드리는데 잘 봐봐. T도씨 오백이라고 하니까 칠백육십보다는 작고 백보단 크니까 여기 사이 어디 값일 거 아니야? T도씨 오백 밀리미터 에이치지에서 얘의 안정한 상은 액체래. 얘는 이것보다 위에 있으니까 액체야. 얘는 이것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여기선 가는 기체로 존재하죠. 그래서 여기 지점에서 액체인 건 나예요. 이 곡선을 기준으로 아랫부분은 기체 상태, 윗부분은 액체 상태, 선상에선 액체와 기체가 공존한다는 걸 단순히 적용했을 때 T도씨 오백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여기 정도 될 건데 가는요, 이 곡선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가는 이 온도 압력 조건에서 기체 상태로 존재해요. 나는요, 이 곡선보다 여기가 위에 해당하니까 나는 이 온도 조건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해요. A는 이 온도 압력 조건에서 액체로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나가 A가 되겠구나라고 찾아주셔야 되고 가가 B가 된다라고 찾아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 다 바꿔주면 되지. 얘가 B고 얘가 B고 얘가 B고 얘가 A고 얘가 A고 얘가 A다라고 바꿔주시면 이제 자료 해석할 수 있어요. 가는 B예요. 우리 찾았으니까 기역 맞고, 니은 기준 끓는 점을 비교하라고 하는데 기준 끓는 점 예를 들어 외부 압력이 칠백육십이라고 한다면 가 B의 끓는 점은 여기고 나 A의 끓는 점은 여기죠. 해서 B보다 A의 끓는 점이 높아요. 그래서 니은 맞습니다. 디귿 T도씨에서 분자 사이의 인력은 어쨌든 분자 사이의 인력은 우리가 증기압력으로 비교를 할 건데 T도씨에서 증기압력은요 B가 A보다 높아요. 그 말은 B가 증발되기 쉬웠으니까 증기압력이 높은 거지. 그럼 상호작용이 약하니까 증발하기 쉬운 거잖아. 그래서 반대로 B보다 A에서 상호작용이 높은 거니까 기인디 모두 맞는 오 번 골라주셔야 돼요. 어쨌든 A도 B도 온도가 증가하면 증기압력 높아지는데 같은 온도에서 증기압력은 B가 더 높다라는 거 설명하시고, 증기압력이 높다는 건 끓기 쉽다는 거니까 상호작용 더 약한 거고 끓이기 더 쉬운 거다라는 흐름으로 비교해 주시면 돼요. 이 분 뒤에 팔 번 풀 건데 얘들아, 팔 번은 이 그림이 없어. 너네가 거기 주어진 자료 보고 이 그림을 그려보시고 이거 참고하세요. 선상에 있는 것이 액체와 기체가 공존하는 지점이고 위에는 액체고 아래는 기체입니다. 팔 번 풀고 오늘 수업 마쳐요.